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사직 경기에서 2위 싸움에 한창인 SK와 롯데가 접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전은치 기자 전해주시죠.
네.
유럽 챔피언스리그 32강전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맨체스터 시티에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호날두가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정규목 기자입니다. 런던 올림픽 펜싱 메달리스트들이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새로운 영광을 향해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나세영 기자입니다. 우리 유도의 영웅 송대남과 최민호 선수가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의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물려주기 위한 훈련장에 장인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MBC와 F1 코리아 그랑프리 조직위원회는 오늘 주간방송사 협약식을 하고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와 최고의 중계방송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극한의 스피드를 겨루는 올 시즌 F1 코리아 그랑프리 대회는 다음 달 12일부터 사흘 동안 전남 영암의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펼쳐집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나온 투지 넘치는 수비, 하지만 홈런공과 함께 담장 밖으로 넘어가 버렸네요. 오늘의 영상입니다.